안녕하세요. 서울보석의 보석지기입니다. 결혼한 지 벌써 십일 년이 되었습니다. 아이가 초등학교에 들어가니 행사나 모임 등 외출할 경우가 종종 있고요. 외출 때 찾게 되는 것이 결혼 때 받은 예물이더라고요. 다이아 반지와 목걸이, 귀걸이 종류별로 있기는 하지만 오래되어서인지 유행이 지나서인지 심플한 것이 없어서 막상 착용할 것이 하나도 없다는 고객님입니다. 예물 중에서 다이아몬드가 세팅된 것은 반지였고요. 반지를 가지고 서울보석에 방문을 했습니다. 고객님 반지는 꽃방이라고 하죠. 다이아몬드 주변에 작은 보석들이 세팅된 반지인데요. 발물진 반지여서 아이를 키울 때는 걸림이 있어서 못 찾고요. 지금 와서 착용해보니 부드러운 꽃방 느낌이 아니라 좀 조잡해 보이는 것 같아서 착용 못한 반지입니다. 결국 데일리 착용이 가능한 다이아몬드 목걸이로 리세팅이 되었습니다. 결혼 때는 반지가 우선이었지만 시간이 흐르게 되면서 반지보다는 목걸이나 귀걸이에 손이 많이 가는 것이 당연하고요. 이번에는 실수를 반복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고객님 선택한 목걸이는 심플한 사 프롱 솔리테어 목걸이입니다. 솔리테어 목걸이는 사 프롱과 육 프롱을 기본 세팅으로 만들고 있고요. 사 프롱은 네 개의 물림발이 다이아를 고정하기 때문에 라운드 커팅된 다이아몬드가 가장 돋보이는 세팅입니다. 사 프롱 세팅입니다. 육 프롱 세팅입니다. 삼 부 큐빅 세팅된 견본 디자인이고요. 체인줄이 메달에 고정된 일체형 디자인입니다. 일체형이 가장 많이 선택되는 솔리테어 목걸이입니다. 그럼 고객님의 완성 목걸이를 소개하겠습니다. 반지에서 뺀 다이아몬드는 감정서가 잘 보관이 되었고요. 구매 연도인 이천십일 년 지아이 오브 다이아입니다. 등급은 F칼라의 에스아이 원 triple excellent로 지금도 인기 있는 베스트 등급입니다. 다이아몬드는 시간이 오래돼도 가치가 변하지 않고요. 십 년 전이지만 좋은 다이아를 선택한 고객님이세요. 좋은 다이아라서 완성 모습이 기대가 되는데요. 궁금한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잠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모두 무료입니다. 보석지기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십팔 케이 화이트 골드 오부 다이아 목걸이가 완성되었습니다. 같은 등급일 때 휘광성이 가장 좋다고 알려진 지아이에이 다이아를 사용했기 때문에 반짝임이 매우 좋은 목걸이인데요. 사 프롱 세팅이라서 동그란 다이아몬드 커팅과 반짝임이 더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목걸이에 고객님이 선택한 옵션은 다이아몬드의 난집과 체인줄을 분리해서 만드는 것이었고요. 일체형이 아닌 분리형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꺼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목걸이는 지름 오 밀리미터에 오부 다이아가 세팅되었습니다. 휘광성이 좋은 다이아라서 반짝반짝 하얀 빛을 반사하기 때문에 실제 크기가 더 커 보이는 오부 다이아 목걸이입니다. 좋은 다이아몬드를 사용할수록 더 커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세요. 사 프롱 세팅은 네 개의 발이 하나, 둘, 셋, 넷 다이아를 고정하기 때문에 발 개수가 최소화되었고요. 난집의 측면과 뒷면에 빈 공간을 많이 두어서 최대한 많은 빛을 흡수하고 반사하는 세팅 방법입니다. 다이아몬드 반짝임 어떤가요? 데일리용으로 매일 착용해서 볼 수 있다고 생각하니 미소가 저절로 나옵니다. 목걸이에 분리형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메달이 체인줄에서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방식입니다. 분리형을 선택하면 목걸이를 착용했을 때 다이아모, 다이아가 한쪽으로 치우치는 현상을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 움직임이 있어도 자연스럽게 가운데로 오게 되는 분리형 목걸이입니다. 모든 것이 만족스럽게 완성되었고요. 고객님에게 완성 소식을 드렸습니다. 조금 더 빨리 리셋팅 되었다면 하는 아쉬움이 있지만 지금부터라도 멋지게 착용하세요. 오늘은 반지의 다이아를 가지고 리세팅해서 만든 목걸이를 소개했습니다. 영상을 보고 궁금하신 것 영상 댓글이나 전화문의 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